참으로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새벽에 주님의 존전에 머리를 숙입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주의 은혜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소원합니다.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433장, 통일 찬송가로는 490장, 찬송가 433장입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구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4절입니다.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오늘 있을 긍휼 사역을 위해서, 그리고 교인들 중에 코로나 걸리신 분들 잘 회복할 수 있게 힘 주십시오. 두 가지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오늘 있을 하나님 긍휼 사역 가운데 같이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 긍휼 사역 가운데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저희가 어려운 분들을 위하여 돕는다고 하면서 혹여나 그것이 우리의 교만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같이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자랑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그것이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다른 것으로 나쁜 것으로 흘러가지 않도록 하나님 같이 하여 주시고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코로나 걸린 분들이 여럿 있습니다. 하나님 한 분 한 분 지켜주시고 하나님 잘 이겨나가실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같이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있을 긍휼 사역 가운데 같이 하여 주시고 저희 교우들 가운데 코로나로 고생하는 분들 계십니다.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다시 재확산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합니다. 보건당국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 잘 대처해 나가서 어렵지 않게 경제적으로도 너무 어려운데 이 일이 미국을 더 힘들게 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6장 14절에서부터 7장 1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14절에서부터 7장 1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교독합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아멘. 오늘 고린도후서 6장부터 나오는 오늘 큐티 말씀은 아주 주제가 아주 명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하지 말라고 아예 딱 시작하고 있어요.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이 벨리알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우상, 더러운 것들을 이렇게 상징하는 의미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라고 하는 말은 구체적으로 무슨 말입니까? 이 말은 구약을 좀 아는 사람들은 바로 신명기 22장 10절에 있는 말씀을 기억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말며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지니라. 아예 이스라엘의 율법은 소와 나귀가 같은 멍에를 메고 밭을 갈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이 섞이는 걸 안 된다라는 거예요. 양털과 베실도 섞어서 짜지 말라라고 얘기를 했어요. 심지어는 포도 밭에다가 다른 거 심어서도 안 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이 뜻이 정확하죠. 주님의 백성들이 세상 사람들과 함께 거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섞여서 지내면 모든 것이 혼합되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가 <laughs> 교회를 딱 벗어나면, 우리가 나가면 다 예수 안 믿는 사람들과 함께 지내야 되는 일이 대부분입니다. 이런 말씀을 때문에 옛날 그 박태선 이단 그 전도관에서는 신앙촌을 만들었죠. 신앙을 가진 사람들끼리 모여서 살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요즘도 이단들은 이렇게 함께 모여서 만드는 공동체를 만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말씀이 그럼 신앙 공동체를 만드는 것을 말씀하는 걸까요? 예수 믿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그러면 좋을 수 있지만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이 혹이나 자신의 말이 어떤 말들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과 세상을 완전히 격리시켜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할까봐 고린도전서 5장 10절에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저 사람은 좀 바람을 폈던 사람이니까 난 저 사람하고 안 만날 거야. 저 사람은 너무 욕심이 많은 탐하는 사람이니까 난 저 사람하고 안 만날 거야. 속여 빼앗는, 장사를 할 때 조금 이렇게 자기 이윤을 남기기 위해서 설렁탕에다가 밀가루 푸는 저 사람들하고는 내가 안 만날 거야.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 불교 믿는 사람들, 이슬람 믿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하고는 내가 안 만날 거야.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에 그런 사람들하고 도무지 사귀지 않게 되려고 그러면 세상 바깥으로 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그런 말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사도 바울은 지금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고린도라고 하는 것은 상업적으로 아주 굉장히 발전한 곳이고 오늘날로 말하면 조합처럼 이 옷감 장수들은 옷감 장수들끼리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하나의 그 조합을 만들어서 움직였어요. 그리고 이 조합을 만들어서 이끌어갈 때는 이 팀이 깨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늘 친목을 다지는 행동을 했는데, 고린도가 그리스, 그 헬라 신전이 많은 곳에 있었기 때문에 이들의 그 조합의 친목은 거의 다 우상 숭배하는 곳에 가서 제사 지내고 제사 음식 먹고, 그리고 고린도 지역이 음란한 곳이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남자들은 다 그냥 술집 같은 데 가서 여자들하고 놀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예수 믿는데도 그냥 그 모임에서 잘 어울리기 위해서는 돼지머리에다가 절하고 하는 일들을 함부로 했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것을 염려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세상과 격리해서 살라는 말이 아닌 세상 속에서 구별되어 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기독교적인 세계관, 기독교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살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지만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마리 소가 이렇게 밭을 갈 때 두 소가 힘을 쓸 수 있도록 등에 얹는 것이 멍에죠. 어깨 매는 것이 멍에인데, 비슷한 소 두 마리가 멍에를 메고 밭을 갈 때는 아무 문제가 없지만 소와 나귀에게 다른 멍에를 똑같이 씌우면 이게 달라집니다. 소와 나귀가 쓰는 힘이 다르고 사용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일도 효율적이지 못하고 문제가 발생하게 되죠. 이렇게 기독교적인 세계관과 물질적인 세계관이 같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혼재되어질 때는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고린도후서 6장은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가장 많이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같이 살아가는데 우리는 다 성격 차이 때문에 힘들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격 차이로도 힘든데 이 종교적인 가치관이 다르면 너무 큰 어려움이 오고 사는데 큰 고통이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멍에를 같이 매지 말라라고 표현할 때, 이게 자식의 배우자를 구할 때 꼭 신앙 있는 사람으로 구하라고 이야기를 할 때 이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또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안 믿는 사람하고 동업을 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예수 믿는 사람이 기독교적인 가치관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할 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기독교적인 가치관을 전혀 갖고 있지 않은 예수 안 믿는 사람은 그런 게 별로 문제가 안 돼요. 예수님 안에 붙들려 있는 사람이 예수 안 믿는 사람과 동업하는 거, 이거 굉장히 어려운 얘기입니다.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해야 되는 어떤 기준과 같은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살면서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기준입니까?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내 안에는 성령 하나님이 계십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의 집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하는 기준입니다. 16절 보세요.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데 주일날 교회에서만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우리는 날마다의 삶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우상 숭배하는 곳에서 거할 수 있습니까? 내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데 그럴 수 없다라는 거예요. 17절부터 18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옛날에 부정한 것들이 시체 이런 것들이 부정한 것이었는데 오늘날로 얘기하면 거룩한 삶을 방해하는 모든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삼손이 타락할 때 어디서부터 시작이 된 줄 아세요? 삼손이 길을 가다가 사자를 만나게 되잖아요. 근데 천하장사 삼손이 일반적인 사람들에게는 사자가 무섭지만 삼손에게는 아무것도 아니었거든요. 삼손이 그 사자를 찢어 죽였어요. 여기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갔다가 돌아오다 보니까 이 썩은 사자의 몸에 벌들이 모여서 거기서 벌집을 만들고 거기다 이제 꿀을 모아놨다라는 것입니다. 이 나실인이기 때문에 시체를 만지면 안 되는데 삼손이 그 부정한 죽은 사자의 몸에 있는 서 나오는 그 꿀을 입에 대게 했습니다. 부정한 것을 만지면서부터 그는 더러운 것들과 부정한 것에 손을 대는 것을 무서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작하면서부터 삼손은 무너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부정한 것에 손을 대면 그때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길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부정한 것에 손을 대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과 같은 것이 7장 1절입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여기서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6장 18절을 말씀하는 거죠. 너희에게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고 하는 전능하신 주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나는 주의 자녀가 된다라고 하는 그 거룩한 약속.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라고 하는 그것, 하나님이 내 안에 내주하시기 때문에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들이 왔어요. 우리 큰아들 예석이가 왔는데, 우리 예석이한테 제가 받았던 가장 큰 감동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걔가 이제 버클리로 올라가게 될 때 우리 교인 중에 한 분이 너 거기 가면 조심해야 된다 하면 거기에 뭐 동성애자들도 막 이렇게 있고 막 남녀들이 기숙사에서 같이 지내고 너 거기서 조심해야 된다 하면서 막 얘기를 하니까 예석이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저 김인철 목사님 아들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걸 제가 뭐 교인들끼리 이제 돌아다니는 얘기를 제가 들은 거죠. 예석이가 나한테 그 얘기를 한 것도 아니고. 그런데 제가 그 얘기를 듣는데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이가 자랑스럽다라고 하는 것보다 내가 잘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참 잘 살아야 되겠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다 이해하고 그들하고 같이 놀아주는, 그들과 그냥 별로 다를 게 없는 그리스도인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원하는 것은 우리는 이렇게 살아도 니들은 좀 다르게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걸 기대하는 거지. 사람들이 우리가 뭐 진짜 그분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같이 뭐 술도 마시고 같이 놀고 막 이러는 것을 그분들이 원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때는 좋을지 모르겠지만 그 시간이 딱 지나고 나면 예수 믿는 것도 뭐 별거 아니네, 지나나나 똑같네라고 얘기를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원하는 것은 분리가 아닌 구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는 곳 가운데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오늘 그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믿지 않는 사람들과 멍에를 같이 말라고 하셨는데 내가 오늘도 그런 삶 가운데 구별되어져야 되는 것들, 그 구별됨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 가운데 하나님 같이 하시고 동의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바르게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구별된 삶을 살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다른 삶을 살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영과 육이 거룩함으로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들어갑니다. 주 안에 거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같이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내가 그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같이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같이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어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아버지고 내가 아버지의 자녀인데 그 신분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분리돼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세상 속에서 구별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더불어 살아가는 화요 긍휼 사역인데 그 안에서 더불어 살지만 분명한 구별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자녀들이 구별되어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만날 때 나는 저 사람은 안 만나겠다가 아니고 그 만남 가운데도 다른 구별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넉넉하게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역사 충만 교통하심의 놀라운 은혜가 하나님, 오늘도 구별된 삶을 살겠습니다 고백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같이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